안녕하세요. 오늘은 은평구 갈현동에 위치한 주택에서 누수가 발생되어 누수탐지 문의를 주신 현장입니다. 수도 계량기가 계속 돌아간다는 주인분, 그리고 현관 앞으로 물이 고이는 현장이었습니다. 누수탐지 결과 냉수배관에서의 누수를 확인할 수 있었고, 영상과 같이 가스탐지기를 이용하여 화장실 바닥에서 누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원인이 되는 부분이 화장실 바닥이었는데, 기존에도 화장실 바닥에서 누수가 되어 한번 누수공사를 하셨던 주인분, 그런데 이 년 정도 안에 새롭게 재개발 공사가 진행된다는 이야기를 하셨고, 결국 화장실 벽면에 새롭게 냉수 배관을 신설하는 공사를 하여 추가로 누수가 될 가능성을 줄이자는 저희 제안을 받아들였답니다. 결국 새롭게 냉수 배관을 화장실을 들어가는 입구에서 배관을 잘라내어 새롭게 신설 공사를 진행을 하였고, 바닥에 고여있는 물을 양수기를 이용하여 퍼내는 작업을 병행할 수 있었습니다. 문제는 너무 늦은 시간에 방문을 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공사를 진행을 해야만 했고, 진짜 정신없이 누수공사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추가로 화장실 배관을 한 후 온수 배관을 틀어봤는데 물이 나오지 않는 또 변수가 발생되어 새롭게 베란다 쪽에 보일러실까지 들어가는 수도 배관을 깔아 온수가 나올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. 누수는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. 누수 전문업체에 의뢰하셔야 빠르게 해결됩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